자, 이번에는요, 진영을 좀 바꿨네요. 네, 흑우님이 스크린으로 일단 바꿨고요. 자, 보겠습니다.
Rifle squad ready.
베르님은 GDI인가요? 예, 역시 GDI네요.
Hard hat with a handgun.
자, GDI 대 스크린의 경기입니다. 다음 판 그러면은 야이님과 시몬님 한번 가시죠. 그렇게 가시죠. 버저. 이게 중앙 쪽 이게 유리창이더라고요. 이거 버저 피해가 조금, 이거 버저 피해가 상당한데요? 이 퀄리티가 있는 게 또 승리하면 승리했다고 이렇게, 예, 또 좋아하는 이런 모션까지. 이게 2000년대 초반 게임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네. 트래블러 59인가요? 바로 테러를 좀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흑우님이 견제를 굉장히 좀 좋아하시네요. 자, 분쇄기 나왔고요, 일단. 근데 이 분쇄기가 소총병한테 이렇게 좀 센가요? 좀 약하긴 하죠. 그냥 다구리로 지금 파괴하는 모습이고요. 이거 지금 바로 판 겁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건물 테러 한번 하려고 지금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상성상 이제 소총분대가 좀 더 좋기 때문에 이거 금방 순삭당할 수도 있습니다. 아, 버저까지 지금 보충을 하고 있네요. 초반 한번 쓸어버리기 견제인가요? 버저가 굉장히 많은데요? 예, 갑니다. 오우. 자, 그지만 와치타워가 있네요. 아, 이거 와치타워 있으면 이거 안 되는데? 자, 1.4를 한번 뚫어보려고 하고 있는 흑우님. 하지만 watchtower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버저는 건물도 못 부시고요. 예예. 야, 이러면 스크린이 굉장히 좀 손해인데? 바로 GG. <laughs> 네. 허망하게 끝났네요. 자, 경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네요. 흑우님과 베르님의 경기입니다. 흑우님이 스크린이고요. 자, 베르님이 노드 진영입니다.
와치타워를 건설했다가 파괴해서 이 소총분대를 뽑는 행위가 좋은 건지 모르겠네. 자, 이번엔 좀 후반 힘싸움 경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지 엔지니어를 굉장히 많이 뽑아놨네요. 와치타워를 먹기 위한, 이제 타이베리안 스파이크를 먹기 위한 포석인 것 같고요. 자, 이쪽 싸움에 한번 일어날 것 같은데? 이게 그냥 사거리가 달 것 같은데 엔지니어 노립니다. 자자자, 여기. 오, 집중 사격 좋아요. 아, 버저가 순식간에 노가다하면서 아, 쌉손에 거기다 엔지니어까지 잡고요. 야, 초반에 또 이득 제대로 챙겼는데? 버저가 굉장히 좀 강력한 건 맞는데, 예, 소총군대가 뭉치니까 이거 속수무책이네요. 아, 엔지니어 이거 두 개까지 잡히면 손해가 쌉손해인데 진짜. 아래쪽 먹고요. 이게 최초 점령은 500원 먼저 가져가죠. 양 끄터리에 이렇게 하나씩 있고 이쪽에 이렇게 하나씩 있네요. 일단은 스크린이 좀 손해를 좀 많이 보고, 예, 게임을 시작을 합니다. 게임이 스타류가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안 하는 것 같다. 네. 사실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배틀넷이 안 된다는 게 가장 크죠. 예. 이 게임도 나름 잘 만들긴 했거든요. 물량전도 꽤 나오고. 근데 이제 배틀넷이 그 당시에 게임스파이로 이제, 예, 그 2007년경에도 게임스파이가 있어가지고 게임스파이가 망하면서 멀티플레이가 그대로 망해버렸어요. EA 정도의 자본력이면은 이 배틀넷 유지보수 해줄 법도 한데 죽어도 안 해주네요. 그러면서 스팀으로 팔아먹고 있고요. 아니, 피파로 좀 돈 좀 빨아먹었으면 이런 프랜차이즈 그냥 방치하기엔 너무 아깝거든요.
뭐 RTS가 돈이 안 된다는 걸 이제 알았는지 더 이상 유지보수 안 하는 거 뭐 이해는 합니다만, 그래도 좀 팬들을 위해서 이거 돈 뭐 얼마나 든다고 EA 정도의 자본력이면 배틀넷 정도는 좀 유지보수 해주는 게 팬들에 대한 도리가 아닐까요? 참 너무합니다. 뭐 제너럴2 개발 취소된 것까지는 뭐 이해를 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블리자드가 갓게임이 아닌가, 갓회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배틀넷이 없다는 게 가장 커요. 예. 스틸 텔론인 것 같네요. 이동 수리 차량 있는 거 보면. 근데 얘는 왜 돌아다니면서, 얘는 공격을 못 하거든요. 자, 이제 건어커가 나오고 있고요. 자, 울버린과 타이탄. 네. 남자의 진영 스틸 텔론이네요. 자, 건어커 두드리 맞고 있는데 이쪽은 뭐, 예, 버틸 수는 있죠. 자, 건어커가 좀 달려가고 있는데요. 글쎄요, bionic 병력도 없는데 건어커가 왜 이렇게 용감하게 앞으로 왔죠? 이 타이탄은 언제 봐도 정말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디스럽터, 그 다음에 건어커, bionic 중심이네요. 또 울버린이 있어가지고 왜 시커를 안 뽑을까? 그 부분이 조금 물음표긴 하네요. 아, 시커 나오네요 이제. 자, 분쇄기 발업 되었고요. 이제 한번 가나요? 네, 외국에서 대회 하는 거는 있는데 글쎄요, 영상은 좀 제대로 안 올라옵니다. 대표적인 이제 유튜버인 시버트가, 예, 가끔 가다가 이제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비디오 업데이트 하는 거는 제가 봤는데 토너먼트 대회 영상은 제가 보질 못했어요.
자, 그래도 힘에 있어서는 스틸 텔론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쉽게 붙지를 못하고 있고요. 스크린 쪽. Disruptor 이거 굉장히 좀 무섭네요. 분쇄기. Seeker도 많이 모이긴 했네요. 그래도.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스크린 쪽에 이번에 한번 폭탄을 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올라가나요? 자, 위쪽에 Harvester 쪽. 자, 분쇄기 올라가면서 Harvester 빼줘야죠. 자, 그리고 타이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EMP 좋아요. 자, 하지만 아, Mastermind! 아, Cultist. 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묶어주고요. 이게 마인드 컨트롤이거든요. Cultist. 이거 스틸 텔론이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 중력장인가요 이게? 아, 이거 지금 재건허브가 파괴가 됐고 이거 정말 비싼데 순식간에 스틸 텔론 무너지는데요? 야, Cultist로 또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 해주는 것도 보여주는 재미를 보여주고 있는 흑우님이시네요. 이게 사거리가 무한이거든요. 아, 스틸 텔론 무너지나요? Harvester 테러 계속 당하고 있고요. 야, 이걸 뚫어버리네. EMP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먹혔어요. 자, 베르님 어떻게 뭐 방법이 있나요 지금? 아, 결국에는 GG. 네, 이렇게 해서 네, 베르님의 패배로 경기가 종료되네요. 수고하셨습니다.